안녕하세요, 요요크래프트의 유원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직접 two hand를 알려드릴 건데요. 네, 오늘 배워볼 기술은 double loop입니다. 일단 two hand는 보기에는 쉬운데 막상 해보면 그만하는 친구들 엄청 많아요. 근데 two hand는 연습만 꾸준히 하면 할 수 있는 기술이어서 제가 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양손으로 하니까 좀 멋있지 않나요? <laughs> 네, 자 지금부터 two hand double loop 기술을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wo hand double loop을 연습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오른손, 왼손 이렇게 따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양손 둘 다 던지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번, 세 번, 세 번 해서 여섯 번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loop 모양은 이렇게 요요가 돌아오면 요요를 다시 밀어내 주시면 돼요. 요 정도 왔을 때 이렇게 치는 겁니다. 요요가 요 정도 왔을 때 이렇게 loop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쳐주시면서 반복을 하는데 한 손 말고 양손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연습해 주셔야 돼요. 네, 처음에 연습하실 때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연습하셔야 돼요. 하나, 이렇게 처음에는 두 번, 그 다음에는 세 번, 그 다음부터 연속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연습하셔야지 금방 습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더블 loop 연습을 하시다 보면 오른쪽 요요는 요줄이 풀리게 되고 왼쪽 요요는 요줄이 묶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 안쪽으로 튕겨서 요줄을 다시 원위치로 만들어주고 다시 연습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two hand 필수 기술이었, 기술 double loop이었고요. 다음 강좌 시간에는 더 업그레이드된 기술로 만나겠습니다. 안녕.